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석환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G 칠십 삼 점 삼 티 엘리트 스포츠 모델입니다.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가 이 차를 직접 매입하러 갔을 때 전차주분이 정말 아쉬워서 어, 팔기 싫을 정도로 관리를 잘 하면서 타셨다 그래요. 전차주분이 갑자기 해외 출장을 나가시는 바람에 이 차를 급하게 판매를 하셨고요. 보시면은 소모품도 이번 삼 개월 전에 모두 갈아주셨고 타이어도 일 년 전에 새 타이어로 갈아주셨다고 합니다. 이제 고객님께서 계속 타실 생각으로 모든 <laughs> 부품들을 이제 갈아주셨는데 이 부분 큰 장점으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차량 십구 년 팔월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스포츠 엘리트 등급이기 때문에 삼 점 삼 엔진, 트윈 터보 엔진으로 강한 출력과 스포츠한 디자인으로 젊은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의 큰 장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십사 년 팔월까지 제네시스 보증이 남아있다는 거 큰 장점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소모품이 어, 약 삼 개월 전 구월 달에 갈아주셨다는 거, 그리고 타이어도 일 년 전이면은 굉장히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동급 매물 확인했을 때 거의 없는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내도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외관 먼저 살펴보시죠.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전혀 깨짐 없고요. 그릴 보면은 독특한 색상이죠. 다크 크롬 색상으로 된 색상입니다. 밑에 보시면 아쉽게도 어, 조금 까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제외하고는 모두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상태 좋고요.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휠 상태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한 짝만 생활기스 좀 있고요. 모두 깨끗합니다. 사이드 살펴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어, 상태 굉장히 좋고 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크롬이 아까 그릴 보여드렸던 다크 크롬 색상이기 때문에 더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G 칠십 삼 점 삼 티 확인되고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G 칠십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닐 수 있지만 충분한 수납 가능하고요. 호일 매트 사용하시던 거 같이 드립니다. 네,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만 천팔백사십 킬로미터 확인됩니다. 핸들 가운데에 제네시스 로고 깨끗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는 음성인식 그리고 통화 버튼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후측방 경보 보조장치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가능한 화면 있고요. 터치식입니다. 메뉴 눌러보시면요, 가운데에 Connected Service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눌러보시면 기본적인 뭐 차량 진단이나 설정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내 차 위치도 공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여기서 이 고객센터로 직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차량에 기본적인 문제가 생긴다면 제네시스 측에서 연락이 따로 고객님한테 옵니다. 네, 기본적인 미디어나 통화, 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공조 장치도 설정 따로 하실 수 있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보겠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있고요. 공조기 버튼들과 송풍구 있습니다. 깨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공조 공기청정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비닐도 뜯지 않았어요. 뒷좌석도 이따 보여드릴 텐데 비닐도 뜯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유에스비와 옥스 그리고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요. 이 차량의 키는 한 개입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버튼식 파킹 그리고 기어봉이 있고요. 밑에 드라이브 모드와 auto stop, auto hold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컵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보이시죠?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갔습니다. 위에도 그렇고 밑에 모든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시트랑 armrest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또 젊은 층한테 또 인기가 많은 이제 모델입니다. 이런 레드 포인트가 과하면은 오히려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시면 과하지 않게 예쁘게 포인트가 들어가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매트에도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순정 매트도 보유하고 있고 원래 사용하시던 코일 매트도 있습니다. 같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뒷좌석에는 거의 타지 않았대요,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비닐이 뜯기지 않은 상태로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 가운데에 송풍구 있고요. 유에스비 사용 가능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G 칠십 삼 점 삼 티 엘리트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보니까 저는 모르고 왔는데 어, 연락 주시는 분들이 카본 메탈이 이 차종에 굉장히 좋아하시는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여쭤봤더니 이런 카본 메탈 색에 이 다크 크롬 이 색상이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저도 매입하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카본 메탈 가져온 거 잘한 것 같고, 이 차량 엔카 진단이랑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약간 옵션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관리가 굉장히 잘 됐고 소모품이나 타이어 같은 이런 부분들에 돈이 들어가지 않는, 당분간은 들어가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밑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유레카모터스 석환대리였습니다.